요. <laughs> 아, 그냥 로컬 거리입니다. 아, 잉어 있네, 잉어. 자, 어디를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가니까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저희는 다낭에 여행을 왔습니다. 어, 지금 다낭에 사촌 오빠가 살고 있기 때문에 어, 얼마 전에 그 티비를 바꿔준 그 오빠인데요. 어, 거기서 하루 일박을 할 거고요. 일단 거기다 짐을 갖다 놨고 지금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근데 오면서 느낀 게 그 다낭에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관광객들 많고 차도 많고 어, 그래서 길도 많이 막히고 그래서 어, 굉장히 운전하는데 힘들었습니다. 일단 식사부터 하고 그러고 좀 이어가겠습니다. 자, 식사하기 전에 일단 맥주부터 한 잔 먼저 하고 그리고 식사를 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관광, 관광객들이 거의 없고 이제 로컬 사람들이 많이 오는 그런 식당인 것 같습니다.
Nè, ờ trời ngon hai nè hai giỏi quá đi chứ. Đó nè, có anh này anh hư quá.
나 이제 스스로 먹을 줄 알아요. 우리 상혁이가 혼자서 이제 먹습니다. 아, 제가 지금 가장 안 좋아하는, 안 좋아하는 전개로 가고 있어요. 이 음식이 하나 나오고 또 한참 있다 또 하나 나오고 또 한참 있다가 또 하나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아, 뭐 손님이 너무 많아서 그런, 그런 건 이해하겠는데 이렇게 먹으면 좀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좀 뭔가 끊기는 이런 느낌이라 아, 굉장히 좀 기분이 안 좋습니다. 요! <laughs> 식사 시작한 지 마지막 메뉴가 나왔습니다. 어, 근데 굉장히 특이한 게 나왔네요. 어, 홍어찜입니다. 홍어찜. 글쎄 뭐 이게 삭힌 건 아니고 그냥 홍어찜인데 뭐 살짝 콩콩한 냄새가 나면서 음, 맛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여기서 이걸 먹을, 줄, 먹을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자, 이제 저희는 다 먹었으니까 돌아갑니다. 어, 요 앞에 갈지 아니면 저기 그 유람선 타고 저기 불꽃놀이 하는 데 갈지 모르겠네요. 어, 일단 이동하겠습니다. 어, 산책을 가려고 하는, 하는 줄 알았더니 어, 시간이 늦어서 어, 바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일단 오늘뿐만 아니라 내일도 일정이 있기 때문에 아, 뭐 밖에 너무 오래 있을 수 없고요. 좀 쉬어야 됩니다. 어, 내일은 호이안 옆에 아, 짬이라는 섬에 들어갈 겁니다. 어, 거기서 일 박을 하고 올 거고요. 어, 와이프는 가지 못합니다. 아, 이제 출산이 며칠 안 남아서 어, 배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래도 충격이 있기 때문에 아, 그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아들하고 저만 가서 일 박을 하고 나, 어, 나올 겁니다. 자, 다음날 아침이 맑았습니다. 어, 저희들은 이제 집에서 식사를 안 하고 이제 밖에 나가서 또 이제 식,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할 것 같아요. 지금 다들 지금 짐도 좀 다 싸고 있고 앞으로 일정이 정확히 뭐 어떻게 흘러갈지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서 뭐 얘기를 못 하겠는데 일단은 식사를 하고 어, 바로 섬으로 들어갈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어, 집 먹으러 나왔고요. 여기 옆에 이제 식당이 자리가 다 없어서 옆에 식당에서 또 나와서 먹습니다. 어, 메뉴는 뭐 이런 궁이고요. 아, 그냥 로컬 거리입니다. 로컬 거리고, 아, 여기서 식사를 했습니다. 아, 뭐 맛은 아, 네, 땅끼에서 먹는 것만 못해요. 뭐 그냥 그냥 그닥 그렇고, 어, 글쎄 뭐 제 입맛이 거기에 길들여져 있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좀 그렇습니다. 아, 아, 자, 주차를 하고 거기 카페에 왔습니다. 아, 짱앙, 앙이란, 짱앙, 짱앙이란 카페에 왔네요. 에, 어우, 카페 내부가 어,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 넓게 돼 있고요. 어, 뭐, 난 같은 것도 많이 키우는 것 같습니다. 아, 잉어 있네, 잉어. 이단 잉어 있네.
Lại đây mẹ coi cái dây quần này cho háo nhanh đây.
어, 상당히 커요. 잉어가 굉장히 큽니다, 여기, 여기는.
자, 저희 일단 앉았고요. 아, 인원이 많은 만큼 뭐 주문도 오래 걸리고 자리 앉는데도 오래 걸리네요. 어, 일단 뭐 아침에는 커피 한 잔 먹어야 되기 때문에 아, 카페랭을 시켰고요. 아, 지금 저희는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어제 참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어, 어제 이제 오면서 제가 이제 맥주를 한 두 병 먹었잖아요. 그래서 어, 와이프가 운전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아, 자꾸 뭐라 그러길래 그냥 운전대를 넘겼는데, 어, 오다 보니까 어, 음주 단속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공안들이 많이 나와 있었고, 어, 근데 보통 자동차는 안 잡고 그 오토바이를 많이 잡아요. 자동차 잡는 건 거의 못 봤어요, 제가. 어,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되죠. 어, 요즘 베트남에 음주 단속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요즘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저기 그 관광객들이 많이 있는 아, 그쪽에서는 하질 않는데, 이제 로, 이제 그 로컬 쪽에, 로컬 쪽으로 들어가는 그런 이제 도로 쪽에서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 저희 이제 호이안 근처에 여기 이제 코코넛 숲 쪽에 왔습니다. 여기를 들렸다가 가, 뭐 갈 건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뭐 대화가 돼야 일정을 물어보고 자세하게 좀 하는데, 이 그게 아니라서 제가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자, 어디를 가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가니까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돈을 일부 지불하고 가는 거 보니까 뭘 이용하려나 봐요. 아, 맛있다.
좋아요.
아, 좋아요.